하겠습니다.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받고 싶다고요? <laughs> 대상을 받으셔야 하는데. <laughs> 대상보다 우리 진해성님이 주는 동상이 받고 싶다고 하는데요. 자, 그럼 동상의 주인공을 발표하겠습니다. 참가번호 삼 번 김설희님입니다. 앞으로 오실게요. 자, 그럼 트로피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. 어우, 떨릴 것 같아요. 그죠? <laughs> 자, 보드와 <laughs> 자, 꽃다발도 전해주시겠고요. 네, 자, 두 분 기념 촬영 먼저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멋진 무대를 선사해 주셨는데요. 자, 출연진들 가까이 좀 오세요. 자, 전 출연진들, 진해성님 좀 가운데 잠시 계실게요. 자, 제가 기념사진을 찍어드릴게요. 자, 카메라 정면 한번 바라봅니다. 전 출연자들에게 선물 같은 시간을 보내드리고 있죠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네. 아우.